삼성 자본의 무노조경영, 노동자 탄압, 최종범 열사의 죽음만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삼성반도체백혈병 문제, 현장에서 일하다 다치고 죽어간 노동자들의 그 고통과 죽음, 평생 장애로 불구로 살아야 되는 그 노동자들이 삼성 노동자들입니다. 돈 많이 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돈을 많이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장시간 노동으로, 노동 착취로 배를 불리는 건 누구겠습니까? 이건희 재산이 얼마입니까? 십이조 원이라고 합니다. 삼성전자 서비스가 삼 분기에 손이익을 얼마나 났습니까? 일조 원이 넘었다는 얘기 맞습니까? 네! 최종범 열사는 배고파 힘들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동료들이 힘들어서 사는 거 더 이상 못 보겠다고, 전태일 열사처럼 할 수는 없지만은 선택했다고, 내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최종범 열사의 그 죽음은 개인의 죽음입니까? 삼성의 타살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에 있습니다. 바지 사장을 앞세워서 삼성 족벌, 삼성 자본, 그 원흉 이건희는 뒤에 숨어 있습니다. 부려먹을 때는 삼성 이름으로, 삼성전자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부려먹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스스로 자랑스러운 삼성 노동자가 아니라 삼성 앵벌이로 만들었습니다. 인간의 힘을 선언하고 에어컨과 컴퓨터만 고치지 말고 우리 자신의 삶을 고쳐보자고 우리가 노동조합 건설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나 삼성 자본을 둘러싸고 있는 그 벽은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텁습니다. 삼성 자본을 상대로 싸운다는 것은 우리의 죽음을 각오했지도 모른다는 것이 최종범 열사의 모습입니다. 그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그리고 그 죽어간 열사의 그 뜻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 싸워나갑시다.
삼성자본, 삼성재벌, 삼성족벌, 그 껍데기를 벗기면 벗길수록 이거는 기업이 아니라 범죄 집단입니다. 백혈병으로 스물한두 살에 죽어간 노동자들, 서른한 살의 엔지니어가 죽어간 그 사업장이 바로 삼성반도체 공장입니다. 서른일곱 명의 노동자가 죽었습니다. 전쟁 일어난 것도 아닙니다. 현장에서 일하다 삼성 이건희가 얘기하는 신경영 이십 년 그 포도주잔, 그 만찬장에서 들고 있었던 그 포도주잔에 담긴 붉은 포도주는 노동자의 피입니다. 노란색의 포도주는 노란색의 노동자들의 고통에 찬 고름입니다. 그 고름이 이제 흘러넘쳐서 세상 밖으로 썩은 냄새를 풍기고 이 사회를 적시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일월 달에 삼성전자 엘시디 천안공장 노동자가 스물여섯 살에 투신 자살했습니다. 장시간 노동으로, 화학물질 노출로, 업무 스트레스로, 우울증으로 십삼 층 당정 기숙사에서 스스로 투신 자살했습니다. 그 유족들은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삼성에 근무하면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고 김지현 그 아들의 얘기를 되새겼습니다. 삼 교대로 알고 들어갔는데 이 교대 하루 열두 시간 열네 시간씩 일을 했다고, 기숙사에 자면은 시도 때도 없이 불려나서 일을 시켰다고, 삼성에 다닌 것이 그 무슨 죄라고, 그 아들이 그렇게 삼성에 가기 싫다고 하는 그 말을 조금만 참으라고 다독거렸다고 그 부모님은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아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자 삼성 때문에, 그 이름 때문에 아들의 고통을 제대로 보지 못했다고, 이 삼성본관 앞에서 구십오 일 동안 내 아들을 살려내라고, 내 아들은 스물여섯 살밖에 살지 못했다고, 이건희 개새끼 나오라고, 이재용 십팔 놈 나오라고, 최지성 족같은 새끼 나오라고, 이 거리를 절규하며 다녔습니다. 이러한 투쟁 속에 결국 지금의 미래전략실 최지성이가 삼성전자 부회장으로 있으면서 유족과 문서로 합의했습니다. 고 김재현 씨 죽음은 삼성전자의 책임이 있다고, 더 이상 젊은 노동자들을 죽이지 않도록 하겠다고 문서로 합의를 하고 장례투쟁을 마무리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투쟁은 악의 바친 투쟁이 아니라 삼성 자본의 그 추악한 껍데기를 벗기는 진실을 규명하는 그런 투쟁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삼성의 무노조 경영이 왜 노동자들을 죽음으로 내모는지 우리는 이 사회에 폭로해야 될 것입니다. 왜 삼성전자 서비스 노동자들이 스스로를 앵벌이라고 칭하면서 인간답게 살고 싶다고 왜 절규하고 싸우고 죽어나갔는지 이 사회에 알려야 될 것입니다. 이건희는 귓구멍에 쇠발등을 박았습니다. 지난 일 년 이상 이 자리에 삼성 규탄 집회를 해왔습니다. 무노조 경영으로 삼성 노동자들이 죽어나간다고, 삼성 백혈병 피해 노동자들이 죽어나간다고, 더 이상 삼성 노동자들을 죽이지 말라고, 불법적인 족벌세속 경영 이제 끝장내자고 일 년 동안 떠들어왔습니다. 그러나 반성의 기미가 없습니다. 삼성자본 스스로 자기 자신을 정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집단이 아닙니다. 이런 집단에게 공무를 통해서, 집회를 통해서 우리의 뜻을 전달하고 우리의 요구하는 바를 관철하려고 하는 것들은 저는 어리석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삼성본관을 거점으로 해서 천 명 이상의 삼성전자 서비스 노동자들이 아니더라도 수십 명이라도 싸워나갑시다. 고 김재현 씨죠. 어머니, 누나, 이모, 그리고 연대단위들이 같이 일 인 시위를 통해서 유족들이 절규를 통해서 삼성 자본을 무릎 꿇게 했습니다. 고 김재현 씨의 죽음이 개인 질병이고 개인의 문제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이지 삼성과 관련이 없다고 개소리를 더 이상 하지 못하게 싸워나왔습니다. 그런 경험들이, 삼성 자본에 맞선 그 경험들이 아직 생생하게 우리한테 남아있습니다. 삼성전자 서비스 노조 여러분, 제가 한번 소리 질러 볼 테니까 힘차게 같이 한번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살려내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살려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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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범이를 종범이를! 살려내라! 살려내라! 이 개새끼들아! 이 개새끼들아! 여러분의 싸움은 비록 힘들지 모릅니다. 오늘 유족들이 삼성본관 앞에서 노숙농성, 그 싸움은 결코 녹록하지가 않을 것입니다. 작년 십이월 십삼일부터 일월 초까지 삼성본관 앞에서 저희들은 이십삼 일 동안 노숙농성을 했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서 보더라도 유족분들이 삼성본관 앞에서 노숙농성을 한다는 것은 참으로 큰 용기고 저희들 입장에서는 고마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유족들이 삼성 자본에 저 경비에 그리고 이 앞을 가로막고 있는 이 경찰을 상대하기에는 동지 여러분들의 강고한 연대가 투쟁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 투쟁 저희 삼성 일반 노조도 함께하겠습니다. 이 싸움이 끝나는 날까지 이 삼성본관 앞에서 유족과 더불어 열사 대책위 힘을 합쳐서 이 싸움을 승리를 이끌겠습니다. 최종범 열사의 그 죽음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싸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투쟁합시다.